네, 우리 네오셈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네오셈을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유는요. 지금 주가가 4,000원대이던 주가가 지금 10,000원이 12,000원대까지 지금 올라왔죠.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거의 뭐 300%가량 상승이 나왔는데, 자, 지금 오늘 시장에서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섹터들이 개별주예요, 개별주. 자, 첫 번째로는 뭐 아프리카 TV. 자, 지금 현재 그 우와굿, 자, 트위치 사업 종료 소식에서 1위 스트리머가 지금 아프리카 TV로 이적을 한다라는 기사 때문에 여기로 지금 일단 우선적으로 수급이 많이 쏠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 밖에 초전도체. 자, 초전도체 관련 이슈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입증 결과에 대한 그런 찬반 결과들이 계속 바뀌고 있었죠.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현재 퀀텀 연구소 지금 연구원 교수가 어느 정도 이 결과 발표를 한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지금 이쪽으로 수급이 계속적으로 몰리고 있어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반도체 섹터들 뿐만이 아니라 여타 바이오 섹터들도 조금씩 수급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런 과정 속에서 무너져야 될 자리에서 안 무너지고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지금 버텨주고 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은 정말 정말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 시장의 주도의 테마가 형성이 되고 수급이 일단 완벽하게 다른 쪽으로 이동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300% 이상 상승이 나온 자리에서 실망 매물이 안 나온다. 그 다음에 차익 실현 매물이 안 나온다. 자, 이 말은 뭐냐? 더 가겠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그냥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300% 상승했고 그 다음에 시장의 주도 테마가 지금 현재 바뀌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1%대 지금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다. 자, 이거는 앞으로 더 가겠다. 그리고 반도체 테마 지금 잠시 쉬어주는 거다. 자, 이것을 입증하는 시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조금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 네오셈을 내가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지금 시점에서 추가 매집을 해야 되나, 자, 이런 고민들 많으실 거라 생각 듭니다. 자, 그런데 결론만 제가 말씀드리면은, 자, 이 반도체 더 가요. 반도체 더 상승합니다. 지수 지금 현재 많이 꺾였죠. 그러다가 이제 막 올라오는 자리죠. 자, 그리고 4차 산업 관련 수혜주들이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대장주가 아직 꺾이지가 않았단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건 뭐다? 당연히 반도체 섹터 봐야겠죠. 그 중에 이 대장주가 지금 현재 차트상의 수급 흐름이 심상치가 않아요. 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가 2024년도 자, 이 네오셈뿐만이 아니라 진짜 크게 갈 수 있는 왕대박 종목은 또 어떤 종목이 있는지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를 하도록 할 테니까요. 자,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화두가 되고 있었던 이슈는 이 CXL 컴퓨터 익스프레스링 관련 수혜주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는데 차세대 반도체, 그러니까는 새로운 혁신적인 반도체 관련 기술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서 차트의 수급 흐름을 본다 했었을 때 앞으로의 주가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예측을 하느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작년 7월경에 이렇게 바닥권에서 물량을 한번 크게 흡수를 하고 주가를 그냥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자, 밀어버리는 과정 속에서 중장기 이평선들이 전부 다 수렴하고 있다는 거 지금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거래가 실리면서 의미 있는 자리를 뚫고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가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 윗꼬리 달렸었던 음봉 있죠. 자, 이 음봉이 매집이냐 혹은 아니면은 물량 털기냐, 물량 털기냐. 자, 이 부분들을 확인하는 시점이었어요. 작년 12월 달이. 자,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그대로 꼬꾸라졌으면은 사실상 끝인 거예요. 왜? 앞전에 매집해놨다가 주가 끌어올렸는데 여기서 한번 물량을 털고 시장에 관심을 받는지 안 받는지를 테스트한 다음에 버텨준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가는 거고, 만약에 생각보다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한다. 그러면은 한 번 더 밀었다가 다시 올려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차트 흐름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음봉을 맞고도 계속적으로 버텨주죠. 이 자리를. 7,000원에서 8,000원 라인을. 자, 이 자체가 뭐냐면은 주가 앞으로 더 크게 띄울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overshooting이 나왔어요. 자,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저는 overshooting이라고 봅니다. Overshooting. 왜? 물량 다 뱉어내게 만들어 놓고 버텨준 다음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 overshooting 구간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더 흔들기가 나옵니다. 자, 여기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다 달려있는 음봉 보이시죠? 이 음봉. 자, 이 음봉 사실상 이 고점에서 물량을 턴 게 맞아요. 이거는 물량을 턴 거다. 물량을 털고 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보시는 차트 마찬가지로, 자, 올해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월 5일 금요일자, 자, 여기에서 양봉으로 다시 물량을 머금고 올라와 버려요. 자, 이미 여기서 털릴 사람들 다 털린 겁니다. 다 털렸어요, 여기서. 자, 안 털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저는 충분히 털리고도 남아야 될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막연한 기대감일지 몰라도 잘 버텼어요. 네, 잘 버텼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양봉이 핵심인 겁니다. 이 양봉.
이렇게 물량을 털고 종가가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9,500원에 마감이 되었는데, 자, 이 자리에서 다시 끌어올렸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나갈 사람들은 나간 자리라는 거예요. 나갈 사람들 나간 자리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버텨주고 있죠. 그 시장의 분위기가 개별주 장세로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물량이 나오지가 않아요. 자, 왜 이렇습니까? 여기 들어가는 사람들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 될 거지 않습니까? 자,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 물량을 다 매집을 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개인들이 절대 이 자리에서 못 삽니다. 오히려 지금 이런 자리에서 시세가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려고 하는데 너무 개미가 많이 꼬였어. 개미가 너무 많이 꼬이다 보니까는 물량을 어느 정도 흔들고 가야 될 것 같아. 흔들기 자리라는 흔들기 자리. 그리고 아래 꼬리 달고 지금 상승할 것처럼 보이죠. 자, 이 종목 다시 전고점 향해 나아갑니다. 네. 그리고 전고점 향해 나아가는데 이 특정적인 시그널이 있을 거예요. 자, 특정 시그널이 뭐냐면은 여기 고점 찍고 장대 음봉으로 빡 빠진다. 이렇게. 자, 이렇게 돼버리는 순간부터는 주가 쭉 밀릴 거예요. 근데 여기 앞에서 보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야금야금 자리 지키면서 수렴한다. 자, 이러면은 못해도 최소 50% 더 갑니다. 우리는 이런 시그널들을 지금 집중해서 살펴봐야 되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상에서 뭐 다 말씀드리기에는 힘들 수밖에 없는 게 끝이 없어요. 이거 다 설명드리자고 하면은 이 당시의 분봉의 패턴, 그리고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왔을 때 어떤 시그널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 반도체 섹터들의 시장 분위기, 자, 이런 것들 다 체크하면서 물량 끌고 가셔야 되는데, 내가 지금 네오셈을 좀 비중을 좀 많이 태워서 보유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자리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고요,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는 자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무너질 수 있는 시그널, 자, 매도 시그널과 그 다음에 슈팅 시그널, 자, 이 시그널에 대해서 내가 좀 궁금하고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다들 알고 계셔야 되고요. 지금 오늘 우연찮게 이 네오셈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이 슈팅 시그널과 매도 시그널을 알고 있으면은 당연히 리스크 관리는 당연히 되실 거고 추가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에 대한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과 혹은 뭐 네오셈, 자, 이렇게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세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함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이유는요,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잡는지에 따라서 상승의 모양과 하락의 모양이 결정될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갑자기 한순간에 물량 다 뱉어낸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투매가 일어나요. 투매가.
추세 이탈되는 순간 또 투매 일어나고 또 투매 일어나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저점을 잡으려고 하다 보면은 이미 마이너스 20%까지 갈 수도 있는 자리예요. 바닥에서 잘 잡으신 분은 상관없습니다. 어느 정도 고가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지금 현재 수익을 노리고자 평균 단가하고 큰 차이가 주가가 안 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 꼭 제가 말씀드리는 이 대응 전략 받아 보셔가지고 이 시그널들을 체크하셔라. 일단 이렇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세한 내용들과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간절하게 내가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네오셈, 자, 그리고 평균 단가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평균 단가에 맞춰가지고 대응해야 될 시점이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네오셈과 평균 단가를 적어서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우선 제가 네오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제가 마지막으로도 설명드릴 내용, 2024년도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왕대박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이 종목에 대한 정보도 길지 않습니다. 한 2분만 집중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다 확인하고 이해하실 수 있는 내용들인 만큼, 자, 이 왕대박 종목에 대해서 또 제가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 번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왕대박 종목은 조금 큰 베팅, 비중 베팅 하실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분명히 2024년도 한 해 큰 수익으로 마감이 되실 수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